근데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연합속회를 늘 목회하면서 연합속회를 늘 드리잖아요. 속회 연합, 연합속회를 드려보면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빠져도 돼. 예. 빠지면 안 된다는 사실을 제가 오늘 내년에는 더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예. 내년에는 제가 연합속회 때 행운권 뭐 추첨, 혹은 출석상 이런 걸 좀 하려고. 예. 그래야 올 것 같아요. 예. 그 사실은 그 영감이 한번 왔었는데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추, 저기 행운권 추첨을 할까 생각했었는데 영감이 늦게 오는 바람에 제가 예, 준비할 시간을 놓쳤어요. 근데 어찌됐든 속회, 연합속회에서만큼은 제가 내년에 반드시 예, 할 겁니다. 그리고 출석상도 드릴 겁니다. 아, 재원은 걱정하지 마세요. 빠진 팀한테 벌금 받으면 되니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속회를 한 해 동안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참 열정적이다. 그리고 어떤 속장님들은 정말 어, 정말 목사보다 낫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속장님들이 계셔요. 제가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귀하다 이렇게 생각. 어찌됐든 우리 교회 이 속회가 잘 활성화되어져서 어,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갈 수 있, 있게 되어진 것에 대해서 속장님들과 속도원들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리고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했듯이 정말 그런 축복된 역사가 이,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요즘 어, 지난번에 우리 그 목사님들의 모임, 이렇게 일박 이일 모임이 있어서 어, 안성 사랑의 수양관에서 이제 모여서 이런 여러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삼십 대 때 만났는데 어원 다 어, 이제 은퇴 얘기를 그날 주로, 주로 하는 그런 나이가 됐더라고요. 이제 은퇴 얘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됐어요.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 은퇴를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 은퇴라는 건 도대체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하면서 첫 번째 생각한 건 운동선수들은 어, 어떻게 은퇴할까?
그들이 은퇴하는 날까지 열심히 해서 경기에 다 나가고 마지막 은퇴 경기를 뛰어요. 근데 어, 왠지 목사님들은 은퇴하는 마지막 해쯤 가면 좀 쉬어야 되고, 은퇴하기 한 뭐 십 년 전쯤부터는 좀 쉬어야 되고 이러는 것으로 생각하는 성향, 성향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됐어요. 또 하나는 인생의 끝까지 달려가지 않고 중간쯤에 멈춰서서 자기의 사명을 그만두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 둘째치고 나는 만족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은 성도님들 중에 뭐 몰라서 그러는 분들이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알만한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목사님 저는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쉬면 쉽니다. 못 알아들으셨죠? 쉼은 예, 쉬는 거예요. 음식 쉬는 것처럼. 왜? 어, 기도할 일이 일단 없어져요. 그나마 속장을 하니까 기도하지. 그죠? 예. 속도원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기도하게 되고, 그런 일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그런 일 때문에 내가 더 정신을 차리게 되고 그러잖아요. 아유, 선교회장 쉬겠다는 분들 가끔 보면 저 선교회장님들 선교회 회장이나 하니까 기도하지. 그렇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해요. 목사가 제일 믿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저는 교인들을 이렇게 지도하지 않으면 기도 안 하고 공부 안 할 사람일 것 같아요. 하나님 공부를 시키려고, 기도시키려고 일을 맡겨줘요. 오늘 성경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여러 이야기, 마지막 때 이야기가 이제 나오거든요. 세상을 이렇게 움직여가는 중요한 그런 그 관점이 세 가지 관점이 있어요. 하나는 유토피아니즘이라 그래요. 이게 뭐냐면 낙관적인 거예요. 앞으로 다 잘 될 겁니다. 과학도 발전하고요, 의학도 발전하고요, 다 잘 될 겁니다. 그렇죠? 평균 연령이 벌써 넘어갔잖아요. 옛날에는 뭐 한 팔십 대에서 돌아가셔도 아유, 예, 오래 사셨네요 그러는데 요즘은 예, 팔십팔 세 장례를 갔는데 조금 더 오래 사셨더라면 좋았을 뻔했다고, 그죠? 예, 구십 넘어서 돌아가시면 아유 백 세까지 사실 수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월이 더, 더 좋아지면 이제 백 세 넘어서 백이십 세, 뭐 백삼십 세 이러다가 안 죽을 날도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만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소위 유토피아니즘이에요. 그 다음에 그 유토피아니즘을 이제 낙관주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게 염세주의예요. 예, 페시즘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염세주의는 뭐냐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다 이런 겁니다. 부질없어, 세상에 쓸만한 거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허무주의에 빠지고, 그리고 어, 자기의 삶에 이제 중요한 것들이 없다고 생각하는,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게 염세주의입니다. 또 하나, 이제 또 다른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소위 에반겔리즘입니다. 그게 복음주의다. 낙관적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비관적으로 보는 것도 아닌데, 낙관적이고 비관적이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에, 복음주의는 끝에서 인생을 봅니다. 그러니까 삶의 끝자락에서 내 인생 전체를 조망하고 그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어디 그 끝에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가 너무 중요합니다. 내 끝에. 그 끝을 넘어가야, 넘어갈 때 주님이 반겨 맞으시는 거죠. 오늘 찬송을 누가 택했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기도 많이 하고, 예. 나 가난 복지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모든 짐을 벗어버리는 거잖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짐 버려요? 내가 가난 복지 그 귀한 성에 영원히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인생을 살아가고 마지막, 마지막 자리에 갔을 때 내가 정말 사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신앙생활 하다가 아, 육십 넘어 칠십 은퇴하고 나서 이제 막 나는 뒷방 늙은이처럼 뒤에 물러섰어 이렇게 있다가, 그리고, 어, 신앙생활 잘 안 하다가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예, 본인은 알아요. 본인은. 아, 내가 참 어리석었구나. 제가 아주 귀한 경험 하나를 했는데요. 예, 저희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다니면서 다닐 때 뭐가 있었냐면 단축 마라톤 대회가 있어요. 십 킬로미터를 뛰고 어떤 사람은 이십 킬로미터도 뛰어요. 그런데, 어, 십 킬로미터를 뛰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때까지 한 번도. 걱정을 하니까 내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야, 그냥 내 발뒤꿈치만 보고 쫓아와. 그래서 그 발뒤꿈치만 보고 정말 열심히 쫓아갔어요.
열심히 쫓아가더니 아마 저 결승점이 저 앞에 보이는 거 보니까 한 구 킬로미터쯤 온 것 같아. 뭐 그때는 뭐 이렇게 예, 뭐 시계도 안 차고 이제 그랬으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한 구 킬로미터쯤 온 것 같아. 그, 그때 뭐 앞에 친구들이 몇 없었으니까, 그 친구가 육 등 했으니까, 칠백이십 명 중에 육 등 했으니까 나는 그냥 거기서부터 걸어가도 백 등 안에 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왜냐하면 백 등까지 선물 준다 그랬거든요. 선물에 눈이 어두워서 어찌됐든 백 등 안에만 들면 되지 뭐 이러니, 그러고 야 나는 좀 쉬었다 갈게. 그리고 딱 섰는데 걸을 줄 알았는데 안 걸어지는 거예요. 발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아, 멈추면 안 되는 거구나. 끝까지 가야 되는 거구나. 그런데 모든 게 다 마찬가지 아니에요? 공부도 그래, 공부도 그래, 끝까지. 학교에 들어갔으면 졸업해야지. 그죠? 내가 뭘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끝을 보지 않으면 뭔가 석연치 않은, 그리고 끝난 사람이 누리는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신앙생활은 더욱 그랬습니다. 내가 끝날 때 그 큰 기쁨, 그 끝날 때 누리는 그 기쁨, 그게 에반겔리즘, 복음주의예요. 인생을 내가 뒤돌아보면서 야, 그랬구나. 오늘 성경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 모든 일들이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재난의 시작이다. 마지막 때를 얘기하면서 재난의 시작이다. 왜 재난이 시작되어졌을까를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다가 멈춘 사람, 가다가 멈춘 사람들이에요. 어, 제가 그 청년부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맡았던 데가 용산교회였는데요. 예, 가니까 청년이 한 사람 있었어요. 그래서 남녀 비율을 맞춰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 여동생을 청년에 끌어들여서 한 둘을 맞춰놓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이제 다 맞춰. 다 청년들은 예, 중고등부 지났던 애들이잖아요. 또 교인 자녀들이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예, 몇 가지 제가 이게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 키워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야, 네가 중고등부 때 신앙생활 했다고 평생, 예, 어디 뭐 갈 때 쓸 때 기독교라고 쓸 거 아니냐. 창피하지 않을까? 어? 네가 중고등부만 <laughs> 경험해보고 일생 경험해보지 않고 거기서 네 경력이 단절되면 너 기독교라고 쓰는 거 부끄럽지 않을까?
경력 이어가. 더 이상 끊어, 더 이상 끊지 말고. 제가 이렇게 하면서 한 친구와 한 친구를 설득해서 불러드렸어요. 예, 지금까지 그 친구들이 어쨌든 신앙생활 잘 하고 있다고 믿어요. 예, 대부분 잘하고 있는 것들로 제가 들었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경력도 단절되어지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경력이 단절되어진다고 생각하면 어, 쉬세요. 괜찮아요. 예, 하나님 나라 가서 못 보는 건 제가 책임 못 져요. 하나님이 정말 그 영혼에 대해서, 아니 스스로 내가 후회하는 일에 대해서 어, 하지 않. 환난의 시작은 그 환난이 끝나야 마지막의 시간이 오는데, 그 환난이 그 재난의 시작이고 복음이 그 땅 끝까지 전해져야 마지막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부활에 참여할 것이다. 네, 맞아요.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믿음은 뭐냐면, 믿음은 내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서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부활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보면 부활은 달과 같은 부활도 있고 해와 같은 부활도 있고 별과 같은 부활도 있는데 큰 별도 있고 작은 별도 있고 이렇다는 거야. 이게 그냥 내가 예수 믿고 말로 믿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상급들이 있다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이. 특별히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이 환난을 넘어가야 되는 사람들이 다 너무나 많이 있는데, 너무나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아니요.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이 누리는 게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십자가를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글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아세요? 사람을 살리는 곳은 대부분 다 십자가 모양을 달아요. 병원, 봉사단체, 교회. 그죠? 사랑이 필요한 것은 다 십자가 달아요. 그런데 십자가는 죽음의 상징이에요.
그 죽음의 상징이 그곳에 이렇게 묶어놓고 묶어놓고 거기서 사람을 살리는 거야. 사는 건 죽음을 경험한 사람, 죽음 앞에 선 사람이 삶에 대한 의욕이 있는 거야. 건강한 사람은요, 죽음 생각하지 않아요. 건강한 사람은 아픈 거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극단적인 자리에 갔을 때 그곳에서 생명의 사투를 벌이는 일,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하는 것, 십자가 밑에서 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부활은 사실은 굉장히 먼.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있어야 될 일이 있는 거다. 예? 이런 재난이 이, 이 마태복음의 저자는 뭐라고 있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환난이요, 그 있어야 될 일이 있는 거야. 살아봐서 다 알잖아요. 살면서 그런 재난이 다 있어야 될 일이 그냥 있는 거예요. 있는 건데 문제는 뭐냐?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건데, 그 고난을 잘 이기고 그 고난을 통과한 사람이 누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어요. 고난을 베드로전서는 세 가지로 얘기해요. 하나는 애매한 고난, 하나는 내 죄를 죄로 인한 고난, 세 번째는 선택적 고난. 애매한 고난, 이게 내 도대체 왜 고난을 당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당하는 고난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흔히 제일 제일 많이 하는 죄 받았어, 벌 받았어 이런 거잖아. 그런데 기독교인의 고난은 뭐냐면요, 선택적 고난이야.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는 거예요. 안 해도 돼. 그런데 그게 그 안 해도 돼 라고 하는 그 고난이 십자가의 고난인데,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보이는 게 있는데 그게 뭐야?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 평강이 임하는 것은 이 땅이 고난이고 힘듦이고 어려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기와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예고편처럼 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느끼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편안한 거하고 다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편안한 걸 평강이라고, 아니요. 평강은요, 전쟁터 속에서도 추운 겨울 속에서도 따뜻함을 느끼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있어요. 하늘로부터 오는 그런 평강이 있어요.
그런 역사가 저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만 평강이라는 그림자를 발견할 수 있어요. 평강이라는 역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앞에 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저는 그 고삼 때 정말 의사가 병으로 인해서 죽는다라고 선고를 했고, 의사가 우스갯소리를 너는 시험도 못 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방학을 시작할 때 시작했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어, 막 절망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어, 치달을 때 어, 제게 하나님 주셨던 마음은 어, 내가 이제 이 남은 삼 개월의 인생을 어떻게 살을까? 어, 이런 거를 고민하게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가졌던 마음이 뭐였냐면, 그래 내가 어, 어차피 뭐 시험도 못 보고 이래야 되면 내가 봉사도 좀 하고 교회 일도 좀 하고 하면서 어차피 죽을 인생 뭐 내가 하나님 앞에 갈 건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막 무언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삼 때 수련회를 두 번이나 갔어요. 열심히 도와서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요, 수련회 마지막 날 제 마음속에 막 정말 이르, 말로 할 수 없는 평강이 찾아오는 거예요. 전혀 불안하지 않고 두렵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고. 그런데 방학 끝난 다음, 끝나기 전날 병원에 갔는데 그 의사가 어, 저를 쳐다보면서 뭐 했어요? 이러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 곪아있던 늑막염의 그, 그 이 기운들이 하나도 없어지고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말짱한 거 보면 난 게 분명하죠. 평강이죠. 두려움이 아니라 그 두려움 넘어가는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제 뭐 일을 하다 보면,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시험도 많이 오죠. 그죠? 네. 시험을 어떻게 이길까요? 시험은요, 쳐서 이겨야 돼요. 시험을 안 보겠다고 도망가는 사람은 낙제점이지만 어쨌든 시험에다 글자라도 쓰는 사람은 점수, 동정 점수라도 받아. 근데 시험을 잘 치르지 못하고 나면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내가 시험에 넘어질까 봐 기도하고 시험에 넘어질까 봐 내가 말씀을 따라가고 이러는 사람들이 이겨가고 마침내 승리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제일 시험에 많이 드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목사예요.
예. 세상의 모든 귀결은 다 목사 탓이더만. 여성교회원 둘이 싸웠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 목사님이 안 말려서 그랬대. 아니 도대체 그게 무슨 논리인지도 몰라. 그러니까 막 시험 덩어리야. 그런데 예, 시험이 오나 겁없네죠. 왜? 내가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서 살다 보면 시험이 오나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험을 이겨가는 게 마지막 날에 승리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실패를 통해서, 이 배신을 통해서, 이 질병을 통해서 진실하고 거룩한 길로 가는 거죠. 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 주님이 역사하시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사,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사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세상을 이기는 길은요, 내가 그 십자가를 든든하게 지고, 그런데 그건 내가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예, 주님이 지고 갈 힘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예, 이야기 하나만 하고 제가 설교를 마치기 원합니다. 가브리엘 마르케즈라고 하는 어, 소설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소설 중에 코로라, 코렐라, 코, 아, 요즘에 코로나가, 코로나가 하도 그래가지고 콜레라, 예, 콜레라 때문에 라는 그런 책이 있어요. 콜레라 때문에. 저는 무슨 뭐 병균하고 싸우는 얘기인 줄 알고 열심히 봤는데 병균은 하나도 없고요. 두 부부가 살아가는, 예, 부부가 살아가면서 겪는 삶의 이야기예요. 이유는 뭐냐면 비누 한 장 때문에 이제 싸우는 거예요. 어, 무슨 얘기냐면 이 부인이 비누와 어, 치약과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어, 놓고 놔야 이제 식구들이 이제 씻는 그 당번이에요. 근데 어느 날 부인이 뭘 하다가 비누를 안 놨어. 비누를 안 놨는데 그냥 넘어갔으면 괜찮잖아. 내 남편이 좀 과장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비누를 안 놓은 것 때문에 일주일을 비누 없이 물로만 씻었어. 이러고 다닌 거야. 그러니까 부인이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잖아요. 아니란 말이야. 막 악도 쓰고 싸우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근데 남자는 더 재밌어서 막 밖에다 막 얘기하고 다니는 거야. 그래가지고 두 사람이 결국은 화해를 하지 못하고 싸우는 거야. 그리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잠도 따로 자고 집안에서 살아가는데 원수처럼 살아.
삼십 년을. 단편 소설인데, 야, 저라도 끼어들어서 누구 한 사람 좀 끼어, 한 사람 우리 그만합시다. 제가 잘못했어요. 좀 그러라 그러고 싶어. 근데요, 뭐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나중에 그게 아니라는 것이 다 드러났고 그 사실들이 다 백일하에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결국 화해하지 못하는 길을 걸어가요. 혹시 오늘 하나님과 우리가, 예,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하지 않은, 화해하지 못한 길을 그냥 걸어. 내 이웃과 화해하지 못한 길을 걸어가고 이천이십삼 년을 마감하고 끝난다면 어떨까 생각 해보게 돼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환난은요, 당연히 있어야 되는 시작이에요. 지진, 기근 이런 거 있어야 될 일이에요. 성경은 분명하게 뭐라고 해요? 십사 절은 끝까지 이기는 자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그가 구원을 받는다. 끝까지 가는 일이 중요합니다. 시작했으면 끝을 보셔야 됩니다. 신앙생활 시작했으면 끝을 보시고요. 내가 섬기기로 시작했, 결정했으면 끝까지. 요쯤하고 쉬는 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